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골 촌집 물건 소식인데요. 내부를 깨끗이 수리를 해놓은 그런 시골 촌집입니다. 깨끗한 시골 촌집 찾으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택 마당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는 산외면 남기리라는 마을이고요. 우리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전체 대지는 69평입니다. 건축 같은 경우는 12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실사용 면적은 약 한 20평 정도 됩니다. 밀양 IC에서 불과 5분 거리에 있어서 시내 생활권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여러가지 사회복지 인프라를 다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주택에 대한 자세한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승용차 진입은 다 가능한 도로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 대문 모습인데요. 파란색 대문 보이시죠? 저 파란색 대문 안쪽으로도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어서 주차하시기에는 걱정 없으실 겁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폐수 직관으로 다 깔려져 있고요. 시상수도 사용 중입니다. 우리 주택 뒤로 자리 잡은 대나무 숲도 상당히 멋있네요, 여러분. 여기는 밀양 시내에서도 가깝고요. 그리고 조용한 동네라서 조용하게 지내시기에는 상당히 좋으실 겁니다. 그럼 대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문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우리 주택 마당 넓은 거 보이시나요? 현장에 오시면 그 느낌 더 실감 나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택을 제가 위성에서 봤을 때는 복주머니 형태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이 더 넓습니다, 여러분. 왼쪽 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텃밭으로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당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네요. 우측편 같은 경우는 테이블 놔둬놓고 위에 파라솔 하나 만들면 또 휴게 공간으로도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앞쪽에 보시면 마당에서 설 수 있도록 이렇게 개수대에 나와져 있고요. 우리 주택 내부 수리를 하면서 지붕도 다 수리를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외벽 마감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파벽돌이더라고요. 파벽돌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다 하셨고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 문 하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요 문이 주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바로 외부로 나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보일러, 기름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보시면 요거 창 하나 보이시죠? 네, 여기가 거실 창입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관을 지나서 들어오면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우측편에 보시면 바깥을 볼 수 있는 큰 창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좌측편에도 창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문과 방과 연결되어 있는 출입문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좀 짐이 좀 많은데요. 우리 고객님들은 구조적인 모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측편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볼게요. 우리 주택 첫 번째 방입니다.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요 기둥 보이시나요? 옛날 시골 촌집이다 보니까 요 천장을 좀 없애면요, 이런 습가래, 대들보 요런 것들이 다 보이실 겁니다. 지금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깨끗이 이렇게 수리를 다 해놓은 상태고요. 벽지도 나름 깨끗합니다, 여러분. 장판도 깨끗하고요. 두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주방의 모습인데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외부와 연결되어 있는 문이고요. 여기도 바깥을 볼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나 있네요. 창이 남향으로 나 있다 보니까 어두운 편은 아닙니다. 햇살은 잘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싱크대가 자리 잡고 있고요. 싱크대도 깨끗하네요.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면 네, 욕실입니다. 욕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소개해드린 산외면 남기리에 위치하고 있는 깨끗이 수리된 시골 촌집 물건 소식이었는데요. 여러 방법으로 활용 가능한 넓은 마당과 밀양 시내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 주택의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깨끗이 수리된 시골 촌집에서 생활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